돼 있기 때문에 바로 쏴주시면 됩니다.
I'm a boss. Rich. 현이야 화이팅!
자,
Rich.
I'm a boss.
I'm a boss.
할 수 있다 현이.
준비하시고 쏘세요.
할 수 있어.
우와! 8점, 8점, 8점!
정확해요. 정확히 8점이에요.
이거 계속 동점 나오고.
자,
와.
동점인데요.
자, 이제 그 뒤에 당기시고요.
예.
네, 뒤에 파란색 부분으로 당기셔서 장전해 주시고 파란색 부분. 네, 그리고 밑에 부분 거를 빼서 앞에 껴주시면 됩니다.
좋습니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
현수 언니가 하나 둘 셋 하면 안 돼.
야, 이 정도면은 서든어택 킬뎃 50 넘어요.
마지막입니다.
예, 좋아요.
아.
우와!
와!
우와!
7점, 7점!
7점!
와, 잘한다.
와.
너무 잘 컸어.
너무
자, 이제
와, 현이 언니
잘하는데요.
마지막 한 발이에요.
진짜 잘한다.
네.
언니 너무 잘해.
소질 있는 것 같아요.
더 있어.
정말 소질이 있네요.
소질이 엄청나요.
네.
아,
네. 믿고 있었다고.
믿고 있었다고.
마지막 한 발입니다.
가보자고요.
와, 자세.
와, 자세가.
자세부터 남달라요, 저희 언니는.
멋있다.
와우.
야, 이거 아마 군필자 방설단 여러분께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,
멋있다.
네, 현희 학생의 사격 실력 보고 반하실 것 같아요.
진짜. 사격 실력이.
예.
아, 정말로요? 어머, 어머.
역시.
보고 있나?
<laughs>
오빠 보고 있나?
예. 부담감을 주니까 기대는 안 하지만 기대는 할게.
자, 마지막 발. 아, 아깝다, 아깝다.
예, 마지막 발
와,
자,
날아갔습니다.
그래도
네, 이렇게 해서 우리 윈팀은 현희 학생의 총 15점으로
근데 너무 좋았어요, 언니.
5점.
사격은 윈팀 승!
승리! 윈팀 승리입니다.
유후!
예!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김현희. 김.